김건희 여사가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쯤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으로 자본시장법 위반, 명태균 게이트 관련 공천 개입 의혹에서는 정치자금법 위반, 건진법사 관련 청탁 및 물품 수수 의혹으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알선수재 혐의를 받습니다. 특검은 김건희 여사가 측근들과 진술 맞추기를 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파면된 직후 휴대전화를 교체하는 등 증거인멸의 우려가 크다고 강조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건희 여사 측은 특검이 주장하는 혐의를 부인하는 한편 그동안 소환 조사에 성실히 임했고 도주 우려가 없다는 점, 건강이 좋지 않은 점 등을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신문을 마친 뒤 서울 남부구치소에서 결과를 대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속영장 발부 여부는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쯤 결정될 전망인데요. 법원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할 경우 전직 대통령 부부가 모두 구속되는 전무후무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당초 김건희 여사의 구금 유치 장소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있는 서울구치소였으나 특검팀은 서울구치소 측 요구로 서울 구로구 남부구치소로 구금 유치 장소 변경을 요청했습니다.